이천십구 엔비에이 파이널, 무려 오 년 연속으로 올라온 익숙한 무대였지만 곁에 있던 케빈 듀란트와 클레이 탐슨이 쓰러지면서 커리는 쓰리핏이라는 대업을 목전에 두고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십구 이십 시즌은 유일하게 팀을 지탱해줘야 했던 자신마저 시즌 초반 손등 골절로 다섯 경기 출전에 그치는 부침을 겪어야 했고, 결국 지난 시즌 서부 일 위 팀은 십오 승 오십 패라는 처참한 성적을 거두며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출전했던 다섯 경기마저도 삼 점 성공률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일 승 사 패라는 저조한 성적을 거두면서 팀적으로나 커리 개인 커리어적으로나 최악의 시즌이었습니다. 그나마 안식년 이후 돌아올 클레이 탐슨과 함께 이십 이십일 시즌부터 다시 비상할 밑그림을 그려봤으나 이마저도 시즌 개막 전 아킬레스건 파열이라는 시련이 찾아오면서 계획이 꼬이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워리어스는 이 년 연속 탱킹 대신 켈리 우브레 주니어, 켄트 베이즈모어, 브래드 워너메이커를 영입하면서 win now 노선을 선택했고, 어느덧 팀 내 최고참이 된 커리는 어느 때보다 큰 부담을 짊어지게 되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어느 때보다 큰 감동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시즌 개막과 동시에 어빙과 듀란트의 브루클린, 그의 우승팀이었던 밀워키를 만나 무기력하게 garbage 패배를 당하면서 책임을 회피할 수 없었는데요. 그러나 슈퍼스타답게 커리의 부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시카고 불스와 디트로이트를 연달아 잡아내면서 연패 흐름을 끊어냈고, 돌아온 체이스 센터에서는 포틀랜드를 상대로 무려 한 경기 육십이 득점을 퍼붓는 막강한 화력을 선보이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삼 점 성공률 오십 퍼센트, 전체 야투율도 오십팔 점 일 퍼센트로 내외곽에서 모두 매서운 공격력을 보여줬고, 이 경기를 기점으로 깨어난 커리는 엠브이피급 활약을 통해 펄펄 날기 시작했습니다. 클리퍼스, 레이커스 등 껄끄러운 서부 강호들과의 경기도 잡아내면서 올스타 브레이크까지 십구 승 십팔 패로 오 할 승률을 넘길 수 있었는데요. 올스타전에서는 팀 르브론의 지명을 받아 게임에서나 가능했던 환상적인 조합으로 여덟 개의 삼 점슛을 수놓으며 웃음꽃을 피웠고, 삼 점슛 콘테스트에서도 마이크 콘리를 제치고 두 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등 즐거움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휴식기가 끝나고 강팀들과의 연전이 가득했던 삼월에는 좀처럼 웃을 일이 없었는데, 경기 중반 더블 스코어에 가까운 런을 허용하며 끌려갔던 클리퍼스전에선 이례적으로 커리가 작전 타임에 팀원들에게 소리치며 강하게 질책하는 모습이 잡힐 정도였습니다. 아직 갈 길이 바쁜 가운데 커리마저 꼬리뼈 부상을 당하면서 삼월 말에는 경기에 나설 수 없었고, 이때 워리어스는 사 연패를 당하면서 서부 십 위까지 미끄러지게 됩니다.
이젠 play-in 토너먼트마저 장담할 수 없어진 상황, 부상에서 돌아온 커리는 사월을 따뜻하다 못해 뜨겁게 불태웠습니다. 사월 한 달간 평균 삼십칠 점 삼 득점, 야투율 오십일 점 팔 퍼센트, 삼 점 성공률 사십육 점 육 퍼센트로 만장일치 mvp 시절로 회귀한 듯한 맹활약을 펼치면서 사 연승을 이끌었는데, 덴버전에서 삼 점슛 열 개 포함 오십삼 점을, 오케이씨전에서 삼 점슛 열한 개 포함 사십이 점, 보스턴전에서 삼 점슛 열한 개 포함 사십칠 점, 필라델피아전에서 삼 점슛 열 개 포함 사십구 점을 올리면서 삼 점슛 관련 기록들을 또 한 번 경신했습니다. 사월의 상승세를 오월에도 쭉 이어가면서 덩달아 워리어스의 팀 성적 또한 팔 승 일 패로 반등에 성공했고, 워리어스는 최종 서부 팔 위로 play-in 토너먼트 진출을, 커리는 오 년 만에 득점왕 자리에 오르는 동시에 자신의 커리어 하이 평균 득점을 삼십이 점으로 갱신하며 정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play-in 토너먼트에서는 레이커스전에서 삼십칠 득점, 멤피스전에서 삼십구 득점으로 분전했음에도 르브론과 모란트에게 결정타를 맞으면서 매우 뼈아픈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mvp 투표에서 삼 위에 이름을 올리고 퍼스트팀에 선정되는 등 지난 시즌에 비해 많은 것을 보여준 한 해였지만 결과적으로 이 년 연속 플레이오프 진출 실패에 대해 회의적인 여론도 많았는데요. 그러나 커리는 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여름 동안 다시 최선을 다해 재정비하겠다고 말하며 내년에는 우리를 만나고 싶지 않을 겁니다 라는 의미심장한 대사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커리의 말처럼 워리어스는 바쁜 여름을 보냈는데요. 오토 포터 주니어, 네마냐 비엘리차, 안드레 이궈달라 등 경험 많은 윙포워드 자원들을 미니멈 계약으로 영입하면서 선수 보강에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또한 드래프트를 통해서는 조나단 쿠민가와 모제스 무디를, 정규 시즌 개막을 앞두고는 salary cap을 줄이기 위해 방출했던 게리 페이튼 이 세까지 다시 픽업하면서 이십일 이십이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조던 풀의 step up에 더불어 쾌조의 오 연승을 질주한 프리시즌까지만 하더라도 프리시즌은 프리시즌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었지만 워리어스는 개막전부터 커리의 트리플 더블과 함께 레이커스를 격파하면서 산뜻하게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뒤이은 홈 개막전에서는 클리퍼스를 만나 폴 조지와 showdown을 펼쳤는데 삼 점슛 여덟 개 포함 사십오 득점 십 리바운드라는 미친 활약을 통해 팀의 클러치 타임을 책임졌습니다. 사 연승 이후 멤피스전에서 잠시 연승이 끊겼으나 커리의 활약에만 의존했던 지난 시즌과 달리 새롭게 합류한 베테랑 선수들과 조던 풀, 게리 페이튼 이 세 등 주축 선수들이 모두 골고루 활약해주면서 다시 칠 연승을 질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커리는 강팀을 상대로도 삼십 득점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엠브이피급 퍼포먼스를, 그린은 디포이급 수비 기여도를 선보이며 브루클린, 피닉스와 같은 강팀을 상대로도 여유있게 승리를 거둬냈습니다. 시즌 초반 리그 전체 일 위를 달리던 워리어스는 십이월 들어 부쩍 커리를 신경 쓰게 되었는데 바로 그의 통산 삼 점슛 성공 개수가 일 위 등급까지 스무 개 안쪽으로 좁혀졌기 때문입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을 무렵엔 커리도 부담이 되었는지 평소에 비해 삼 점이 주춤하면서 팬들을 애간장 태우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결국 십이월 십사일 뉴욕 닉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일 쿼터 중반 위긴스의 패스를 받아 통산 이천구백칠십사 번째 삼 점슛을 성공시키면서 마침내 레이 앨런을 넘어 넘버원 삼 점 슈터로 우뚝 섰습니다. 커 감독은 바로 작전 타임을 불러 선수단과 함께 그를 축하해줬고 커리는 아버지와 전임 기록 보유자인 레이 앨런, 레지 밀러와 포옹을 나누며 감정에 북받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기록 갱신 이후에도 팀 경기력과는 별개로 커리의 개인 야투율의 기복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으면서 mvp 레이스에서는 밀렸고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던 그린마저 부상으로 두 달간 장기 결장하는 악재가 겹친 일월 초 또 한 명의 든든한 지원군이 투입되었는데 구백사십일 일 만에 돌아온 클레이 탐슨의 합류였습니다. 선발로 출격해 이십 분 동안 코트를 누빈 탐슨은 삼 점슛 세 개에 더불어 수비를 달고 시원한 facial 덩크까지 꽂아내면서 십칠 점을 올려줬고 스플래시 브라더스는 삼 쿼터에 더블 스코어로 달아나며 감동의 복귀전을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이후 일월 말에 있었던 휴스턴전에서 커리는 커리어 처음으로 게임을 마무리 짓는 winning 버저비터를 성공시키면서 동료들과 기쁨을 나눴고 이 경기를 기점으로 다시 구 연승을 달리며 서부 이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또한 이월 중순에 열린 이천이십이 올스타전에서는 작년보다 두 배 많은 열여섯 개의 삼 점슛을 터뜨리면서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고 최종 오십 점을 올리면서 새롭게 디자인된 코비 브라이언트 트로피의 첫 번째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다만 올스타전 이후로 부상을 털어낸 주축 선수가 돌아오면 다른 선수가 이탈하면서 좀처럼 완전체로 호흡을 맞출 수가 없었는데 삼월 초 오 연패를 당하며 그린의 공백이 두드러지던 와중 그린이 복귀하자 삼월 십육일 보스턴전에서 커리가 마커스 스마트와의 충돌로 남은 정규 시즌 동안 아웃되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 결과 워리어스는 삼월에 오 승 십일 패라는 부침을 겪으며 순위가 급격히 미끄러질 뻔했으나 그 기간 동안 오히려 탐슨을 일 옵션으로 내세웠습니다. 철저하게 back-to-back 경기에서는 휴식을 취하게 한 대신 출전 제한 없이 주전으로 나서자 사월부터는 연속 세 경기에서 평균 삼십육 점 육 득점, 야투율 오십 퍼센트를 넘기며 팀이 삼 번 시드를 차지하는 데 크게 공헌했습니다. 간만에 돌아오게 된 플레이오프 무대, 상대는 mvp 니콜라 요키치가 이끄는 덴버 너게츠. 다행히도 커리는 일 라운드 일 차전에서 복귀할 수 있었는데 컨디션을 순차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벤치에서 식스맨으로 출격했습니다.
전반에는 야투 여덟 개 중 두 개만을 집어넣으며 주춤했지만 경험치를 제대로 먹은 조던 풀의 뜨거운 활약에 힘입어 전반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후반부터는 커리도 야투율 오십 퍼센트로 십일 점을 추가하며 달아나 십육 점 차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차전도 식스맨으로 출격한 커리는 초반부터 점퍼를 적중시키며 심상치 않은 슛감을 보여주더니 이십삼 분만 뛰면서 야투율 칠십 퍼센트, 삼 점 성공률 오십 퍼센트로 삼십사 득점을 올리며 팬들의 눈을 즐겁게 만들어줬습니다. 원정으로 넘어간 후에도 커리, 탐슨, 풀로 이어지는 스플래시 트리오는 열두 개의 삼 점 슛을 포함해 팔십 점을 합작하면서 덴버의 추격을 뿌리쳤는데요. 경기 종료 삼십 초를 남기고 점수를 오 점 차로 벌리는 결정적인 레이업을 성공시킨 뒤 커리는 플레이오프 첫 나잇나잇 세레모니를 선사하며 삼 차전마저 접수했습니다. 이후 사 차전은 요키치와 에런 고든, 몬테 모리스까지 터지며 오 점 차로 내줬으나 홈으로 다시 돌아온 오 차전 커리는 더 이상 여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삼 쿼터까지 덴버가 리바운드를 장악하면서 근소하게 앞서갔으나 커리는 삼 쿼터에만 삼 연속 삼 점 슛을 꽂아내며 추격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이후 사 쿼터에는 페이튼 이 세가 내외곽을 오가며 덴버의 빈틈을 공략했고 커리는 경기 종료 삼십 초를 남긴 시점 점수차를 오 점으로 벌리는 왼손 레이업을 성공시킨 뒤 두 번째 나잇나잇 세레머니로 덴버에게 작별 인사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 서부 이 번 시드이자 작년 플레이오프 진출을 좌절시켰던 멤피스 그리즐리스를 만났는데요. 일 차전은 경기 초반부터 커리와 탐슨이 파울 트러블에 걸리며 주춤했지만 삼 쿼터부터 터지기 시작해 제 몫을 내줬고 특히 전반에 디그린이 flagrant 파울 누적으로 퇴장당했음에도 커리, 탐슨, 페이튼은 모란트의 돌파를 클러치 상황에서 제대로 저지해내면서 원정에서 일 점 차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러나 이 차전에서는 딜런 브룩스의 하드 파울로 인해 페이튼 이 세가 아웃되는 변수가 발생했고 이는 모란트의 대폭발로 이어지면서 오 점 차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홈으로 돌아온 삼, 사 차전 커리는 빡빡했던 수비 속에도 삼십 득점을 책임지면서 이 연승을 이끌어냈고 워리어스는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지켰습니다. 다시 원정으로 이동했던 오 차전에서는 멤피스보다 두 배 이상의 턴오버를 범하며 최악의 경기를 펼쳤지만 다행히 홈으로 돌아온 육 차전에서는 위긴스와 루니의 리바운드 장악과 게임식스 클레이의 활약에 힘입어 사 승 이 패로 멤피스를 꺾을 수 있었습니다. 컨퍼런스 파이널 상대는 일 번 시드 피닉스를 잡아내는 이변을 일으킨 댈러스 매버릭스. 다만 두 팀의 시리즈는 예상보다 일방적이었는데 일 차전부터 워리어스는 주축 선수 일곱 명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면서 댈러스를 시종일관 압도한 끝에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차전에서는 케본 루니가 커리어 하이인 이십일 득점 포함 열두 개의 리바운드를 곁들이며 unsung hero를 자처했고 커리는 삼 점슛 여섯 개 포함 삼십이 점을 쏟아내며 댈러스의 추격을 잠재웠습니다. 삼 차전에서는 위긴스가 공수 양면으로 적극성을 한껏 드러내며 인사이드를 폭격했는데 그중 백미는 돈치치를 앞에 두고 꽂아넣은 in your face 덩크였습니다. 삼 연승을 거두며 흐름을 제대로 탄 워리어스는 오 차전에 댈러스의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리며 홈 무패 기록을 유지함과 동시에 삼 년 만에 파이널 무대로 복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새로 신설된 매직 존슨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 엠브이피는 에이스로서 꾸준히 제 몫을 해줬던 커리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대망의 엔비에이 파이널, 상대는 매서운 후반기를 보내며 리그 최고의 수비팀으로 올라선 보스턴 셀틱스. 정규 시즌 승률이 높은 워리어스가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가져 먼저 일, 이 차전을 체이스 센터에서 치렀는데요. 커리는 일 차전 일 쿼터부터 뜨거웠습니다. 일 쿼터에만 삼 점슛 여섯 개 포함 이십일 득점을 올리며 팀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그러나 휴식을 취하고 나온 이 쿼터부터는 차갑게 슛감이 식었고 보스턴은 상대 턴오버에 기반한 득점을 통해 추격해왔습니다. 후반전에 접어들자 약속의 삼 쿼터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워리어스답게 삼 쿼터에만 여섯 개의 삼 점을 꽂아 넣으며 공격 흐름을 살렸고 십이 점 차까지 달아나며 순조롭게 홈 무패 행진을 이어가나 했지만 보스턴은 사 쿼터 들어 연달아 고감도 점퍼를 성공시키더니 사 쿼터를 사십 대 십육으로 압도하며 게임을 터뜨렸습니다. 홈 어드밴티지를 뺏긴 워리어스는 두 번 연속으로 실수하진 않았습니다. 커리는 지난 일 차전과 달리 경기 초반부터 승기를 잡아낸 삼 쿼터까지 꾸준하게 득점을 적립하면서 추격의 여지를 주지 않았고 사 쿼터를 통 가비지로 보내버리면서 시리즈 균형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이후 티디 가든으로 넘어가 치르게 된 삼 차전, 커리는 파울 트러블에 시달리면서도 순도 높은 공격을 통해 팀을 이끌었지만 사 쿼터에 테이텀과 스마트를 막지 못하면서 일 차전과 비슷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일 승 이 패로 더 이상 지면 elimination 위기에 몰리는 절체절명의 상황. 다시 한번 티디 가든에서 치러진 사 차전, 커리는 어느 때보다 비장한 모습으로 자신의 인생 경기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일 쿼터부터 십이 점을 넣으며 테이텀과 showdown을 펼쳤고 삼 점슛뿐만 아니라 수비를 달고 던지는 floater, 레이업, 그리고 열 개의 리바운드까지 잡아내면서 경기에 한껏 몰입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타이트한 접촉에도 조금의 틈만 있으면 아랑곳하지 않고 삼 점을 올라갔는데 후반에만 삼 점슛 여섯 개 중 다섯 개를 적중시키는 놀라운 집중력을 선보이면서 사 쿼터까지 상대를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최종 사십삼 득점 십 리바운드를 기록하는 원맨쇼를 통해 적진에서의 짜릿한 승리를 견인해냈고 이로 인해 워리어스는 다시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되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커리의 대폭발로 인해 오 차전 보스턴은 drop back 수비 대신 커리를 봉쇄하는 쪽으로 수비 노선을 변경했는데 그 결과 오 차전 커리의 삼 점은 아홉 개가 모두 빗나갔으나 역으로 위긴스와 탐슨이 넓어진 공간을 활용하면서 시리즈 리드를 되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후 티디 가든으로 돌아간 육 차전, 커리는 클로즈아웃 경기에서 더 이상 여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워리어스는 경기 초반에만 이십일 대 영 런을 통해 앞서갔고 전반 종료 시점 십오 점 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삼 쿼터엔 워리어스가 그린, 오포주, 커리로 이어지는 육 연속 삼 점 슛으로 달아나려 했으나 보스턴 역시 알 호포드의 삼 연속 삼 점 슛과 브라운의 일 대 일로 끈질기게 추격해왔는데요. 그러나 커리는 사 쿼터의 적극적인 돌파를 통해 발이 느린 상대 빅 맨을 공략해냈고 보스턴은 턴오버와 함께 슛감이 식으면서 경기 종료 일 분이 남은 시점 주전들을 불러들이며 백기를 들었습니다. 마지막 순간 커 감독은 이궈달라를 집어넣으며 영광의 순간을 함께해온 네 명과 조던 풀을 코트에 남겨 워리어스의 현재와 미래가 대미를 장식하게 했고 커리는 우승을 앞에 두고 코트에 주저앉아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종 사 승 이 패로 보스턴 셀틱스를 꺾으며 스테픈 커리는 사 년 만에 네 번째 우승에 성공했고 마침내 만장일치로 생애 첫 파이널 엠브이피까지 수상하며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시즌 전 사 년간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예상, 듀란트 없이는 우승하지 못할 것이라는 대중들의 평가, 클러치 상황에서 침묵하는 새가슴이라는 오명을 모조리 씻어내고 내년엔 우리를 만나고 싶지 않을 겁니다 라는 말을 증명해낸 최고의 시즌이었습니다. 앞으로 커리가 몇 번의 우승을 더하고 어떤 엠브이피를 더 추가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저 이 선수의 플레이를 좀 더 오랫동안 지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